강아지 키우기 투. 그나저나 너 예방접종 맞았댔지?
뭘?
그럼 애완용품 사러 가자.
키보드를 이용해서 애완용품 가게까지. 시
어디 보자.
수첩 적힌 것 클릭. 밥그릇, 물그릇, 빗, 강아지 집, 사료, 강아지 샴푸, 목걸이, 산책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지갑을 클릭. 지갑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헤이.
여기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키보드를 이용해서 레나네 집까지 가세요.
맞다. 이름은 뭘로 하지? 음... 아, 리코로 하자.
몽!
아, 귀여워. 깨끗하게 씻자, 리코.
몽! 리코를 대야로 드, 들어가세요. 기다려주세요. 키보드를 이용해서 리코를 씻기세요. 기다려주세요. 기다리라며. 샤워기. 몽! 리코에게 수건을 드리고 하세요. 몽!
리코, 목걸이 달자.
잠시 후. 방긋!
내일 학교 갔다 와서 산책해야 되니까 어서 자자.
몽!
방긋.
잘 만들었다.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Afreeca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